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상하고 약한 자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시고 이루시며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각자의 능력대로 우리의 간구함을 능히 사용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한치 앞도 알 수 없고 어떤 계획조차도 세울 수 없어 서로를 의지한 채 마치 광야를 떠돌며 한 주 한 주 예배드릴 때 더 이상 오갈 곳 없는 저희를 흩트지 아니하시고 은밀히 준비하시어 지금의 하길교회 공동체로 세우셨습니다. 저희 모두의 입술이 날마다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의 계획하심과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고 이곳 가운데 저희를 사용하시어 주님의 복된 교회를 세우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다윗 왕과 같이 절로 춤을 추며 주님의 노래로 성전을 지으리니 주님 높임을 받으소서. 저희를 주님의 움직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세우신 하길교회를 통해 새 일을 행하시고 이 땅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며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부흥케 하소서. 내가 세우리라 약속하신 주님, 반석 위에 세워진 이 성전과 저희들 마음 가운데 어떠한 풍파도 범람치 않게 하시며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처음과 같은 마음 변치 않게 하시고 나의 의를 드러내지 않게 하시며 다른 이의 허물을 감싸게 하시고 우리의 혀와 입술이 성도와 교회를 세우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하길교회가 척박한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이 시대에 주님의 몸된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는 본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나아가 다음 세대를, 세대를 위해 헌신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고자 어렵고 핍박받는 사역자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성숙된 하길의 성도들로 더욱 성장시켜 주옵소서. 하여 참으로 주님 기뻐하시는 일꾼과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백영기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길교회의 새로운 사명을 함께 짊어지시고자 많은 행정과 심방, 찬양, 말씀을 모두 홀로 감당하고 계시, 감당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매일 웃으시는 목사님을 뵈면서 우리 성도들도 더욱 행복해집니다. 주님이 세우신 청지기를 감당하실 때 곤고치 아니하시도록 연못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 말씀 대언하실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꿀같이 달게 하시고 또 힘이 되게 하시며 삶이 변화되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동역자로 서재동 목사님을 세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동부부터 중고등부, 청년부까지 미래의 학일 다음 세대를 위해 협동하실 때에 주님의 축복으로 화답하여 주시옵고 한량없는 은혜로 더욱 강건케 하옵소서. 부족한 여종 기도로 묵상할 때에 주님 주신 귀한 말씀을 나눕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